채농장입니다. 너무 많이 자라서 다시 작업을 공중재배를 할 수 있도록 준비 작업을 해 주었습니다. 순도 쳐주고 호박꽃도 펴있고 열매도 맺혀 있고 수꽃이 3개, 4개, 암꽃을 위해서 많이 피웠다 지었네요. 여기도 암꽃 열매가 달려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. 암꽃이 피고 이 수꽃에서 수정을 하게 되면 열매가 또한 잘 달릴 겁니다. 이상 제 농장에서 알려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